안녕하세요. 파트 02 핵심기능 익히기 패턴에 관한 영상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특정한 오브젝트를 정해진 간격이나 방식으로 반복해서 배치하는 걸 패턴이라고 합니다. 패턴을 만들 때에는 그 타일의 유형에 따라서 배치하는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선 패턴을 만들 용지 새로 만들게요. 왼쪽 상단에 파일 새로 만들 거니까 New, 파일의 이름을 패턴이라고 주도록 할게요. 용지 사이즈 단위가 꼭 밀리미터 단위인지 확인을 하시고요. 100에 80짜리 용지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어드밴스드 옵션에서 컬러 모드를 CMYK, raster effect는 300ppi로 선택하고 새로 만들도록 할게요. Create. 제작을 하실 때 그 크기를 유추하기 위해서는 눈금자 똑같이 보는 게 좋겠죠? 단축키 컨트롤 R 눌러서 눈금자 불러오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체크무늬로 반복되는 아이를 만들어 볼게요. 가이드라인을 뽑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눈금자에서 클릭 드래그 다시 한번 쭉 당겨서 요만큼 범위 넘어가지 않게 그리겠다. 위쪽에서도 마찬가지죠. 위에서부터 쭉 드래그해서 여기 넘어가지 않게 사각형으로 작성하겠다라고 정했습니다. Rectangle tool 이용해서 제작을 할 거예요. 클릭 드래그해서 만드실 때 왼손으로 Shift 눌러가면서 작업하시면 정사각형 만들 수 있었죠. 안쪽에 색상 왼쪽에 있는 도구 상자에서 선택하셔도 되고요. 스와치 패널에서 선택하셔도 됩니다. 옅은 녹색으로 선택을 해서 이렇게 채워줄 건데 테두리는 필요가 없죠. 이번엔 stroke 스와치 패널에서 없습니다 라고 None 체크하면 이렇게 하나 만들어져요. 똑같은 아이를 반복해서 배치할 거니까 복사하시면 되겠죠. 왼손으로 Alt 누른 상태에서 쌍둥이 화살표 나왔을 때 클릭 드래그 하면 이렇게 복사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두 개를 한꺼번에 잡아서 역시 Alt 누르고 당겨주시면 복사가 되겠죠. 이 친구들에 대해서 각각 적당한 색상으로 배치하겠습니다. 요거랑 Shift 저거랑 이라고 해서 요 친구 두 개를 같이 선택했고요. 채워주는 색상 조금 더 짙은 녹색으로 선택합니다. 아래쪽에 있는 친구는 더 옅은 색깔로 채워서 전체적인 패턴은 요렇게 만들어지겠다라고 정리했어요. 패턴을 등록을 하실 때에는 오브젝트라고 하는 메뉴에 가셔서 여기에 있는 패턴 만들겠다 Make라고 하시면 대화창이 이렇게 뜰 거예요. 빈틈없이 쭉쭉쭉 메워지는 거 보이시죠? 저희는 결과물이 이렇게 만들어지길 원하니까 불만 없습니다. 패턴에 대해서 이름을 주도록 할게요. 패턴의 이름을 체크라고 하겠습니다.
타일 타입을 보시면 현재 grid라고 해서 바둑판처럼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거 요거 그냥 그대로 갈 거예요. 그게 마음에 들어요 라고 Done 체크를 하고 나오시면 패턴이 이렇게 스와치 패널에 기존에 있던 패턴들 사이에 내가 만든 패턴이 새겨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가이드라인은 지우도록 할까요? View에서 가이드는 Clear Guide라고 해서 깔끔하게 지워줄 거고요. 아래쪽에 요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에다가 체크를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Rounded Rectangle 클릭 드래그해서 쭉 만드실 때에 그 모퉁이의 둥글기는 위로 올라가라 화살표, 밑으로 내려가라 화살표 눌러가면서 모퉁이 조절하시면 되겠죠? Shift 눌러주시면 이렇게 정사각형 비율로 제작이 됩니다. 안쪽에 채워지는 건 패턴으로 등록했던 요걸로 색깔 채울 거니까요. 스와치에서 저희 등록된 체크 패턴 얘를 이라고 적용하면 바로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스트로크 선에 대해서는 깜장색이라고 블랙을 넣어줬습니다. 또 옷 같은 아이가 하나 더 필요해서 얘를 Alt 드래그해서 복사 배치를 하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렇게 체크 패턴이 빼곡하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저희가 이미 등록을 했을 때 커다란 상태로 등록을 했기 때문에 다시 정의할 필요 없이 똑같은 아이는 스케일 조절을 해서 패턴의 크기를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개체를 선택한 상태에서 스케일 툴 뿅 찍으면 이렇게 내가 선택한 그 도구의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크기를 조절할 테다 라고 인식이 되죠. 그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크기가 바뀌는 건 마음에 듭니다. 그럴 경우에는 스케일 툴을 더블 클릭해서 대화창을 이렇게 띄우시면 돼요. 여기에서 스케일이 유니폼이라고 가로와 세로를 비율 맞춰서 크기 조절하실 수 있어요. 그 크기를 50이라고 바꿔보겠습니다. 프리뷰로 보시면 이렇게 크기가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여기에서 저희는 패턴의 크기만 줄어들 거고요. 여기에 있는 오브젝트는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오브젝트는 끌 거예요. 프리뷰로 다시 보시면 이렇게 조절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OK 단추 눌러서 체크 패턴에 대해서는 마무리를 지을게요. 꽃 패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꽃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다각형을 만들게요. 폴리곤 툴 이용해서 클릭하시면 대화창이 이렇게 뜨죠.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임의로 10mm라고 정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사이드는 5개 오각형으로 만들 거다라고 사이즈를 정하고 OK 하면 요 정도의 크기가 되는군요. 크기는 조절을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죠. Shift 눌러가면서 조절하시면 되겠고요. 이번엔 채우는 거 주황색이고 테두리 선은 없습니다 라고 바꾸도록 하죠. 테두리 윤곽선 스트로크는 없어요. 그리고 채워주는 건 주황입니다 라고 해서 오각형을 제작을 했는데요. 여기에다가 꽃 모양으로 변형을 시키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펙트 효과를 주겠습니다. 개체를 선택하시고 위쪽에 이펙트라고 하는 메뉴 클릭을 하시면 얘를 꼬깃꼬깃 꼬겨주겠다라고 Distort 보일 거예요. 변형을 해줄 적에 Pucker and Bloat이라고 올록이와 볼록이가 있습니다. 오목볼록이라고 하는 Pucker and Bloat을 뿅 찍어 주시면 대화창이 이렇게 뜰 거고요. 프리뷰 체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왼쪽과 오른쪽으로 슬라이드 왔다 갔다 해보시면 뾰족해지거나 볼록해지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죠. 꽃 모양이니까 blot, 볼록한 효과를 줬습니다. OK 단추 눌러서 마무리를 지었고요. 여기 안에다가 동그라미 이용해서 꽃에 수술을 넣어줄게요. Ellipse 이용할 거고요. 클릭 드래그해서 원 만드실 때에 왼손으로 Shift 눌러주시면 이렇게 정원 만들어져요. 색상 적당히 넣어주시고 화면이 너무 작다 싶으시면 왼손으로 Alt 누른 상태에서 바퀴를 떼굴떼굴 굴려주시면 이렇게 확대가 되죠. 항상 기본은 Selection Tool이니까 Selection으로 돌아오셔서 위치 조절하겠습니다. 작은 꽃은 또 만들 필요 없이 복사해서 쓰면 되겠네요. 이만큼이라고 몽땅 선택을 했고요. 왼손으로 Alt 누르면 쌍둥이 화살표 나오죠. 복사한다는 뜻이에요. 끌어서 옮기시면 복사가 됐고요. 그 크기를 Shift 눌러가면서 정비율로 줄여줍니다. 방향을 살짝 틀어줄게요. 색상도 바꿔보겠습니다. 색상을 조금 더 짙은 색의 다홍으로 바꿨어요. 실제로는 오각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각형 윤곽이 보이고 있죠. 얘네들은 이제 확실하게 꽃으로 인식을 시켜줄 수 있도록 오브젝트를 expand라고 눈에 보이는 대로 확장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너네들이라고 싹 다 잡았고요. Object에서 expand appearance 눈에 보이는 대로 확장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윤곽선 패스로 인식된 거 확인이 되시죠? 요 두 개도 패턴으로 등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꽃을 선택을 하시고 오브젝트 메뉴 가셔서 패턴으로 만들겠다. Make. 그럼 여기에서 이름을 넣어주고 타일 타입을 고르시면 될 텐데 결과물을 보니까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거 마음에 들어요. 그럴 때는 이대로 grid로 만드시면 된다 라고 했었죠. 일단 이름을 플라워라고 줄 거예요.
꽃에 대해서 플라워 1번 다닥다닥 붙는 tile type grid로 사용하겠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Done 체크를 하고 나오면 이렇게 스와치 패널에서 아까 저희가 체크 만들어 놨던 거 옆에 꽃으로 만들어진 패턴 보입니다. 사각형을 또 그릴 필요 없이 복사해서 적용을 하도록 할게요. 이 친구를 일하고 Alt 드래그해서 복사 채워주는 것만 갈아 끼우겠습니다. 개체를 선택하시고 거기에 대해서는 꽃으로 채울 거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꽃이 다닥다닥 들어간 게 보일 거예요. 여기 뒤쪽에 보라색으로 배경이 깔려 있죠? 그러면 이 개체는 보라색으로 일단 하나 덮어 두시고요. 그 위에다가 한 겹을 더 씌우시면 아래쪽에 있는 보라색이 그대로 비쳐 보이는 꽃 패턴이 만들어질 거예요. 얘를 1하고 선택해서 컨트롤 C 복사를 합니다. 바로 위에다가 같은 위치에 붙일 때는 컨트롤 F 눌러주시면 또 똑같은 위치에 한 겹 위에다가 배치할 수 있어요. 하나처럼 보이지만 얘는 이렇게 한 겹이 더 만들어진 겁니다. 그렇게 위쪽에 만들어진 친구에다가 꽃 패턴을 얹으시면 두 겹이 겹쳐서 이렇게 보라색 그리고 패턴 두 개가 한꺼번에 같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얘도 꽃의 크기 줄이고 싶다면 두 개를 같이 선택하시고요. Alt 드래그해서 복사를 했습니다. 요 꽃에 대해서 크기를 조절하는 게 Scale Tool이었었죠. Scale Tool 더블 클릭 따닥 눌러주시면 제자리에서 이렇게 크기가 줄어드는 게 보입니다. 50%로 줄이는 건 마음에 드는데 여기에서 패턴만 그랬으면 좋겠죠. 오브젝트는 그러지 마세요 라고 V체크를 해제시켜 주시면 꽃이 이렇게 줄어들고 오브젝트는 그대로 남아요. 오케이. 그 옆에 있는 패턴의 경우에는 다닥다닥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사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죠. 이런 것들도 시험에서 자주 나오니까요. 패턴을 등록 다른 방식으로 해보도록 하죠. 패턴 거리가 되는 꽃을 다시 선택합니다. 오브젝트 메뉴에 가셔서 패턴으로 만들겠다 Make. 이번엔 이름을 플라워 2라고 줄게요. 타일 타입을 grid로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아래쪽에 보시면 brick by row, 벽돌처럼 쌓는 방식인가 봐요. 브릭이라고 하죠. 콩 찍어주시면 벽돌은 요렇게 요렇게 다닥다닥 붙이는데 위쪽에다가 얹을 때에는 엇갈려서 이렇게 쌓죠. 그래서 벽돌을 이렇게 로우 형식으로 쌓는다라는 거예요. Brick by column이라고 하면 요거는 또 요렇게 요렇게 위아래로 쌓는 걸 얘기하는 거죠. 사선으로 쌓이게 될 겁니다.
Hex라고 육각형 형태로 배치가 되는 것도 있고요. 육각형에 대해서 로우라고 행방식으로 쌓는 방법도 있네요. 결과물을 보시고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될 텐데 저희는 brick by row가 가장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tile 타입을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그 방식 말고 조금 더 멀리 떨어져 있었으면 좋겠다 싶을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 사이사이의 간격값도 더 추가해 주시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17이라고 하는 폭 그리고 13이라고 하는 높이 값을 갖는데요. 사이를 더 벌리고 싶다면 그 값을 더 키워주시면 되겠죠. 20만큼 사이를 멀리 떨어뜨릴 거다라고 했더니 툭 떨어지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위아래도 height 높이 값을 16이라고 바꿨어요. 그랬더니 위아래도 이렇게 사이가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 값들은 여러분들께서 출력 형태를 보시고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게 마음에 들어요 라고 Done 체크를 하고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꽃이 하나 더 만들어진 게 보이죠? 다시 얘네들이라고 복사를 하겠습니다. Alt 드래그해서 복사. 그 중에서 위에 얹어져 있는 패턴을 방금 저희가 벽돌 형식으로 쌓은 플라워 2라고 하는 걸로 선택을 해보죠. 그러면 뭔가 조금 더 멀리 떨어져 있어서 간격이 넓어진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요 두 개를 다시 또 복사하겠습니다. Alt 드래그해서 복사. 간격이 이렇게 일정하게 만들어지는 건 View 메뉴에서 Smart Guide가 켜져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께서 Smart Guide를 보시면서 요 간격을 어느 정도로 줄 건지 가이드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간격이 일정합니다 라고 안내해주는 선에 따라서 배치를 해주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스케일 조절하는 거 위쪽에 있는 패턴만 따로 선택할 거고요. Scale tool을 더블 클릭하셔서 여기에서 값을 조절한다. 그리고 오브젝트는 그러지 마세요 라고 옵션을 바꿔주시면 이렇게 따로 만들어집니다. 지금은 Scale tool 이용해서 크기 조절하는 것만 얘기했는데요. 만약에 여기에서 각도도 조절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살짝 옮겨 볼게요. 이 친구는 이라고 해서 Alt 드래그 복사했습니다. 각도를 조절하시려면 Rotate tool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중심을 요 도형의 가운데 여기 기준으로 해서 돌려드릴까요? 라고 중심점이 자동으로 잡혀요. 거기에 대해서 불만이 없다라고 Rotate tool을 더블 클릭하시면 각도 45도 각도라고 프리뷰로 봅니다. 도형까지 돌아갈 필요는 없고 패턴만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옵션, 오브젝트는 그러지 마세요 라고 빼시면 이렇게 패턴만 돌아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패턴 문제는 여러분들께서 출력 형태를 보시고 어떻게 만들어서 타일 타입을 선택할 건지 간격을 조절할 건지를 파악하셔야 되기 때문에 꾸준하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파일을 저장하도록 할게요. 파일에서 저장할 거니까 Save, 경로와 이름 확인하셔야 되겠죠. 문서 안에 GTQ라고 하는 폴더 안에다가 패턴이라고 처음에 주고 들어왔던 그 이름 그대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OK 단추 눌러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